Bank draft. Vulnerable to money laundering because it represents a reputable international monetary instrument drawn on a reputable institution, and is often made payable in cash, upon presentation and at the issuing institution's account in another country.
자, 오늘의 CAMS 단어 한번 보죠. 자, bank draft고요. 이거 한국말로 은행 어음이라 그래요. 자, 이 bank draft는 뭐랑 거의 비슷한 거냐면 거의 비슷한 게 은행 체크랑 거의 비슷해요. 체크랑 거의 비슷한데 이 체크랑 이 bank draft의 좀 차이점이 뭐냐면 실제로 체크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체크를 이렇게 끊어줘서 이거 받는 사람은 누구냐, 뭐 여기다가 금액 얼마나 쓰고 여기 날짜 이렇게 2023년 뭐 얼마 쓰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사인을 데이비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금액이 사실 내가 얼마를 쓰던 이런 체크는 그 처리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처리가 뭐 며칠 걸려요. 이 처리가 며칠, 지금 제가 사는 캐나다는 한 3일 걸리는데 이런 처리되는 기간 동안 이 체크가 진짜로 이 돈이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요. 그런 게 이게 체크로 우리가 그냥 끊어주는 거고 이 bank draft는 좀 다른 게 체크랑 비슷하게 요런 형태로 돼 있긴 하는데 이거는 은행을 직접 가가지고 내가 지금 계좌에 돈이 있는 것이 증명되고 그 계좌에 증명된 돈이 이 체크 형태로 은행에서 이 나 bank draft를 끊어달라. 그럼 뭐 내 통장에 있는 돈으로 뭐 5,000불 이렇게 끊어주거든요, 실제로. 컴퓨터로 다 찍어줘요. 그러면 내 통장에서 5,000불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돈이 나가는 형태라서 요 bank draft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주면 되죠. 자, 그런 형태인데 그래서 bank draft로 하면 어쨌든 돈 지급은 지급 보증이 될 거예요. 되는데 문제점은 뭐냐면 이런 체크를 쓰던 아니면 bank draft를 쓰던 아니면 뭐 cash를 쓰던 와이어로 하던 이런 것들이 다 어떤 취약성들이 있죠. 왜냐? 실질적으로 그냥 어떤 smurfing 같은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스머프들을 이용해서 돈을 쪼개가지고 입금시켰을 때 그런 것들을 우리는 structuring이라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런 것들이 자, 다 그 moneylaundering에 이용될 수 있는 소지가 당연히 있죠. 그래서 이 bank draft 그렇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돼요. 체크랑 거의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좋은 하루 보내세요.